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2번 타자, 등번호 41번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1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뜹니다. 마지막 아웃 카운트가 될 듯. 투수가 처리합니다.
3번 지명
1사의 주자 없습니다. 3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. 초구 갑니다. 초구 당깁니다. 안타입니다. 2루에 1루에서 멈춥니다.
4번
1사 주자 1루. 첫 타석에서 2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던 최정 선수입니다. 주자는 1루. 6구째 6구 스윙 삼진.
5번
다음 타자는 최형우 선수입니다.
좌익수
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 투아웃 주자 1루입니다. 4구째 4구 타격! 2루수가 잡았습니다. 1루 송구 1루에서 아웃. 오늘 경기 LG 트윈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